그래서 이 성과 기반 서비스 모델의 이제 세 가지 대표적인 한번 글로벌 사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이제 롤스로이스 제트엔진, 항공기의 이제 제트엔진을 개발하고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네. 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업체 같은 경우는 과거 이제 제트엔진을 단품으로 판매를 했죠.
네.
한 대당 뭐 100억, 200억 이렇게 판매를 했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요, 단품 판매보다는 이 자사의 항공기 엔진이 탑재가 돼서 항공기에 탑재가 돼서 운영이 되는 사용되는 마력, 날아다니는 시간에 따라서 과금을 합니다.
어. 아, 그러면 처음에 100억을 내지 않고?
예, 맞습니다.
오.
자, 이렇게 되려면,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가능하려면 기본적으로는 롤스로이스에서는 자사의 엔진이 항공기에 부착이 돼서 항공기의 활주로에 대기하고 있든 아니면 날아다니든 모든 상태를 실시간으로 다 파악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측정이 돼야 되겠죠. 음.
자, 그 목적으로 롤스로이스나 그 항공기 그 GE 에비에이션 같은 제트엔진 제조사들은 항공기 엔진에 센서만 300개를 부착을 하죠.
네. 어.
그래서 이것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대한항공 항공기 A380 항공기에 탑재가 돼서 인천공항에서 출발해서 프랑크푸르트로 날아간다라고 하면 그 실시간 데이터를 다 중간에 다 받습니다.
음. 네.
예를 들어서 러시아 상공을 지나갈 때 제트엔진 중에 구성 부품 중에 핵심적인 요소, 예를 들어서 팬 블레이드에 뭔가 좀 장애가 있다, 이상 뭐 징후가 발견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 그 정보를 파악을 해서 필요한 정비 조치, 작업 내역, 교체가 필요하다고 하면 정비 부품, 그리고 또 그 작업이 가능한 정비사 일정까지 딱 scheduling을 해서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항공기가 착륙하기 전에 딱 대기를 시킨다는 겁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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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성과 기반. 왜냐하면 롤스로이스에서 이 엔진이 탑재가 돼서 운용되지 않으면 자기들은 돈을 못 벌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status를, 상태를 다 파악을 해야 되고 이것이 잘 운용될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이 다 세팅이 돼야 됩니다.
음.
그래서 과거에는 항공기 제트 엔진에 한번 떠서 착륙할 때까지 발생되는 이제 로그 데이터, 정보 파일이 한 1KB 내외였다라고 하면 지금은 500GB 한 번 비행에 이 정도가 발생이 되죠.
네. 음. 음. <laughs> 네. 네. 야, 그러니까 이게 롤스로이스처럼 이렇게 성과 기반으로 서비스 이게 판매하는 회사하고 그냥 예전처럼 그냥 하나에 100억으로 한 번 한 원타임을 100억 하는 회사하고 경쟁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one time으로 한 번에 제품을 판매하고 하는 거는, 자, 모든 이 제품의 운영과 관련된 그 리스크는 고객이 떠안아야 되는 겁니다.
누가 사겠어요? 누가 그렇게 사겠어요? 음, 네네.
근데 반면에 이 모델은 철저하게 제조사인 롤스로이스에서 보장을 해주는 거죠.
음, 네네.
예.
음,
자, 그리고 유사한 사례가 이제 그 GE가 이제 그 의료기기로 굉장히 또 유명합니다. GE의 이제 MRI 장비는 보통 대당 30억에서 40억 정도 하죠.
네.
이 제품도 과거 이제 제트엔진처럼 그냥 단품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 촬영한 이미지 한 건당 얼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과금을 한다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프린터 요새 안 사잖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칼라 프린터 한 장도 얼마 이렇게 내잖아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이제 확대시켜 나가는 거죠.
야, 30억짜리 기계도 그렇게 하는구나.
자, 근데 이렇게 왜 하냐면요.
네.
정수기 모델도 예전에 단품으로 팔 때는 한 50만 원 정도였다라고 하면 이것을 3년에 약정을 맺고 계속해서 렌탈로 가져가게 되는 수익이 발생하는 전체 매출이 최소한 150만 원에서 200만 원 가까이 됩니다.
네네.
그다음 매출도 최소 2배에서 3배 정도 가져가고 고객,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고객하고의 굉장히 좋은 관계를 가져갈 수 있다.
아, 관계. 음,
향후에 우리 비즈니스를 확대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서 또 다른 사업이 이제 확대를 시켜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는.
음. 네네네. 그리고 또 이렇게 뭐 GE나 롤스로이스처럼 이것도 고객의 데이터를 생생한 현장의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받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예.
그런 것이 굉장히 또 이제 제품 개발이라든지 뭔가 어떤 경쟁사를 차별화할 때 굉장히 이제 큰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객의 실제로 우리 제품이 판매가 돼서 운용되는 데이터를 과거에는 얻을 방법이, 기술적인 방법이 좀 부족했죠.
네.
근데 이것이 이제 IoT, 사물인터넷이 도입되면서 이런 데이터를 저희가 좀 상대적으로 쉽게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음. 정말 제조업체에서의 어떤 우리가 빅데이터라 하면 뭐 소셜, Facebook 그런 것이 아니라 <laughs> 이런 물론 기계에서 나오는 로그 데이터지만 이렇게 고객한테 판매된 제품에서 나오는 데이터, 그것이 제조업체에서 큰 정말 중요한 빅데이터 될 수 있겠네요, 앞으로.
네, 예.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성과 기반 서비스 모델의 장점 때문에 IDC에서 이제 2015년에 예측한 걸로 보면 2018년 이제 한 1년, 2년 정도 남았죠.
음, 네네, 네네, 네,
2년 내에는 글로벌 100대 제조업체의 한 40%, 그 다음에 글로벌 100대 프로세스 제조기업, 예를 들어서 화학이라든지 정유업체, 이런 기업의 20%가 롤스로이스나 GE나 렉스마크처럼 Product as a Service, 서비스 형태로 제품을 제공하는 이런 플랫폼을 제공할 것이다.
음, 네네, 어, 어, 진짜 이럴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 국내에서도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혁신하고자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 이런 큰 제조업체들이 이렇게 간다면 또 작은 중소기업이나 전문기업들은 요런 비즈니스 모델에 관련된 component들을 지금도 준비하면 굉장히 좋은 사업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